음, 이제 칠 번을 봐봅시다. 저번 시간에 이거 다 했지? 오케이. 어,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합이 있고 쌍이 있고 곱이 있어요. 오케이? 이 형태가 있을 때 다음 형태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얘를 변형 공식으로 처리해 봤더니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에 a, b, b, c, c, a가 됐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이거 제곱하면 제곱 제곱하고 두 배 a, b, b, c, c, a니까 빼주면 되겠지? 그래요? 어, 빼주면 얘가 나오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대로 집어넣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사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에 삼이 되겠습니다. 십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 그 다음 두 번째 봅시다. 이건 너희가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 위에 공식에 그대로 넣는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오케이? 이 공식에 A 자리에 에이비, B 자리에 비씨, C 자리에 씨에이를 넣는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당연히 얘가 어떻게 될 거냐면 A, B, B, C, C, A의 제곱이 되네요. 그 다음 마이너스 두 배, 이게 두 개 곱해진 거고 두 개 곱해진 거고 두 개 곱해진 거잖아. 어, 그럼 한번 해볼게요. 어, A, B의 제곱 C, 그리고 이렇게 두 개 곱해지면 C가 두 개네요. A, B, C의 제곱, 이렇게 두 개 곱해지면 A가 두 개네요. A의 제곱 B, C가 되겠습니다 라는 건데 A, B, C로 묶이지? 음. 그래서 얘가 A, B, B, C, C, A의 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 A, B, C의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네요. 오케이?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될 거냐면 삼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 이 곱하기 사네요. 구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칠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뭔가 이상하지? 뭔가 이상해요. 삼, 이, A 플러스 B 플러스가 사고 A, B, B, C, C, A가 이거예요. 이게 양수가 나와야 되는데 음수가 나온다고? 잠깐만. 일, 이, 이, 마이너스 일, 삼.
어, 마이너스 칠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 그럴 수 있겠네요. 오케이? 어. 뭐 다른 수들을 대입해서 이렇게 만들어 줄 수는 있겠네. 오케이. 그 다음 세제곱 해봅시다. 세제곱은 어떻게 될 거냐면 이렇게 될 거예요. 어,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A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A, B, B, C, C, A에다가 플러스 삼 에이 비 씨가 나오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여기에 넣으면 되는 건데 뭐만 없어요? 제곱, 제곱, 제곱만 없잖냐? 이 위의 식에서 지금 제곱, 제곱, 제곱만 없어요. 그럼 제곱, 제곱, 제곱만 구해주면 되는 거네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어디에서 구했어요? 첫 번째 식에서 구했네요. 어. 얘가 십이 됩니다. 라는 사실을 아니까 이대로 집어넣어주면 될 거예요. 사 곱하기 음, 제곱, 제곱, 제곱이 십이 되는 거고 A, B, B, C, C, A가 삼이 되는 거고 플러스 세 배의 이가 되는 거네요. 그러면 이십팔, 육, 삼십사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음, 그럼 이제 너희들이 이 정도는 계산할 수 있겠지. 근데 우리한테 문제가 생기는 거는 이 문제예요. A, B, B, C, C, A. 오케이? 얘가 이제 어떻게 될 거냐라는 건데 이 위에 조건에 어떤 게 있었냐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무엇이 되겠습니다? 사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있잖냐. 이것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얘를 이용해 봤더니 이게 어떻게 바뀌는 거냐면 사 마이너스 C가 되는 거고 얘가 사 마이너스 A가 되는 게 보여요? 그래요? 비씨는 사 마이너스 A네요. 그렇지? 씨에이는, 씨에이는 사 마이너스 B네요. 오케이? 사 마이너스 B네요. 그러면 이것을 전개하는 방법은 저번 시간에 했네. 이거 있잖냐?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b, x 마이너스 c를 전개하는 거예요. 오케이? 어. 그럼 얘를 어떻게 했냐면 사가 세 개 나올 때는 사의 세제곱, 사가 두 개 나올 때는 숫자가 딸려 나오지? A, B, C가 딸려 나오지? 하나씩 나오는 거지? 어. 그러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사의 제곱. 그 다음 사가 한 개 나올 때는 A, B, B, C, C, A가 나와. 어. 그러면 플러스 A, B, B, C, C, A가 나와요. 그 다음에 사가 안 나올 때는 A, B, C가 나오네요. 마이너스 A, B, C가 되겠지? 어. 그래서 여기에 이제 집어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네요. 얘는 뭐였지? 사가 됐네. 얘는 뭐였지? 삼이었지? 얘는 뭐였지? 오호, 맞나?
A, B가 삼이었고 얘가 이가 됐네요. 오케이? 어, 그러면 이제 계산해줘 봤더니 사의 세제곱은 사라지고 십이 마이너스 이니까 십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는 건데 이 공식은 음, 이게 가장 정석적인 방법이에요. 오케이? 근데 이제 나중에 너희들 고등학교 일 학년 되면 외워라고 하기도 해요. 뭐냐면 이게 A, B, B, C, C, A가 잘 봐봐. 이렇게 연결되잖냐? C, C 연결되고 A, A 연결되지? 스마일 공식이라고 해서 스마일 공식이 여기 있어. 내가 붙인 거야. <laughs> 내가 붙인 건 아니고 그런 공식 합상곱이라고 외우면 돼. 합 A, B, B, C, C, A 이거예요. 공식이 있거든? 어. 외우라는 소리는 안 해. 오케이? 어. 얘를 외우라는 소리는 안 하는데 이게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뭔가라는 것은 증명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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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이건 알아야 돼. 알겠지? 어떻게 증명할 거냐면 방금 전에 한 방식이랑 똑같이 증명할 거예요. 오케이? 무엇을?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large X라고 놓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음, 이것을 증명할 거야. 증명할 건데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large X면 A 플러스 B는 large X 마이너스 C니까 지금 위에 있는 식, 그러니까 A, B, B, C, C, A 얘를 어떻게 바꿔줄 수 있냐면 large X 마이너스 C, large X 마이너스 A, large X 마이너스 B라고 표현해 줄 수 있는 거네요. 오케이? 그러면 이거 전개하는 방식은 너희들이 알고 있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거 오늘 외웠잖냐? X의 제곱. 그 다음에 A, B, B, C, C, A X 마이너스 A, B, C라고 오늘 외웠잖냐? 그래요? 어. 근데 large X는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large X다 라고 했어요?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large X다 라고 했어요? 어, 이놈이 large X가 돼요. 그러면 large X의 세제곱 마이너스 large X의 세제곱 나오지? 그지? large X의 세제곱이잖아. 그래요? 그러면은 빼봤더니 사라지네. 그럼 남아있는, 남아있는 형태만 적어줘 봤더니 어떻게 돼요? 지금 얘도 바꿔줘야겠지? large X를, 이 large X를 A 플러스 B 플러스 C로 바꿔줄 수 있겠지? 어, 바꿔줘 봤더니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 A, B, B, C, C, A 마이너스 A, B, C가 되는 거네요. 오케이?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보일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되는가라는 것은 증명할 수 있어야 돼. 알겠지? 어, 너희들이 이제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 이거 서술형이 나온 리는 거의 없거든. 사실 없어. 근데 어, 혹시 이제 문제가 안 풀릴 때 이런 아이디어로 문제를 풀 수 있더라라는 거야. 어, 좀 심한 문제에서는 A, B, C만 가지고 놀았지만 제곱, 제곱, 제곱을 large X로 바꿔서 처리하는 경우도 가끔 등장하거든. 그러니까 어 그런 경우도 있더라 라는 걸 좀 기억해 놓으면 좋아요. 어 이렇게도 풀 수 있더라 라는 거. 오케이? 그러니까 어, 공식을 외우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뭐다? 이 방법으로 푸는 게 더 좋은 방법인 거예요. 오케이? 어, 다른 방법도 다른 문제가 나왔을 때 응용할 수 있는 거니까. 오케이? 그 다음 봅시다. 어, 그러면 이제 나눗셈 들어가야 되잖아.